일반적으로 미사에는 예비 신자는 물론이고 신자가 아닌 사람들도 참례할 수 있게 돼 있죠. 하지만 영성체의 경우에는 세례성사를 받은 신자들만 할 수 있도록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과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체를 모시려면 먼저 성체 안에 예수님께서 현존해 계시다는 것을 믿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신앙심이 있어야 합니다. 신부님께서 성체를 나눠주실 때 그리스도의 몸 하면 신자들은 아멘 하고 응답하죠. 이것은 신부님께서 작은 밀떡 안에 예수님께서 실제로 계십니다 라고 말을 하면 신자들이 진실로 그렇습니다 라고 신앙 고백을 하는 겁니다. 최후의 만찬 때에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열두 제자에게 빵과 포도주를 나눠주셨는데요. 우리는 여기서 성체를 모시려면 예수님께 대한 신앙이 전제돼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체를 모시려면 먼저 세례성사를 통해서 신앙심을 인정받아야 한다는 것 잘 아셨죠? 하지만 세례성사를 받은 신자라고 해서 항상 성체를 모실 수 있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영성체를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필요한 준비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준비들을 해야 되는지 알아볼까요? 사도 바오로는 올바른 마음가짐 없이 성체를 영하는 것은 주님을 모독하는 죄를 짓는 것이기 때문에 영성체를 하기 전에는 반드시 자기 자신을 먼저 살펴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대한 잘못, 즉 대죄를 지은 사람은 성체를 영하기 전에 반드시 고백성사를 통해서 죄를 용서받아야 합니다. 그렇지만 일상적인 잘못인 수죄가 있는 경우에는 고백성사를 드리지 않아도 성체를 모실 수가 있는데요. 미사가 시작하기 전에 자비를 구하는 기도를 바치고 독서와 복음 말씀을 들으면서 자신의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친다면 죄를 용서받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 다음 지켜야 할 사항은 공복제입니다. 공복제는 성체를 영하기 전 한 시간 동안 음식물을 먹지 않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것은 성체께 대한 존경과 영성체를 준비하는 마음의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공복제에도 몇 가지 예외가 있죠. 물과 약은 언제든지 먹을 수가 있고요. 병자나 노약자는 공복제를 지키지 않아도 성체를 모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영성체를 통해서 예수님과의 일치를 제대로 체험하려면 고백성사나 공복제를 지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보다 더 적극적인 마음 자세가 필요합니다. 미사가 시작되기 전에 하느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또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미사와 영성체가 훨씬 더 의미 있게 느껴질 수 있을 겁니다.